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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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지훈이, 이게 되는 게 좋아?
지훈아, 오른쪽에서 오나 봐.
저쪽에서 온다.
밑에 분홍 소리다.
응.
오!
어,
산천, 산천.
또 와, 또 와, 또 와.
와.
지훈아, 저쪽에 또 와.
또,
엄마,
오!
또, 무서워.
엄마, 엄마,
어.
새마을.
엄마 소리가 안 나.
어.
저건 새마을로. 이제 가자, 두 개 더 왔다, 이제.
우와. 네.
와, 이건, 느리느리, 이거는, 어?
어, KTX 이음이다.
어, 이음이다. 우와.
와.
아직 한 개 더 봐야 돼.
이제 가자, 이제.
지훈아,
아직 한 개 더 봐야 돼.
지훈아, 여기 이음 지나가는 거 처음 봤어.
아, 이제 가, 이제 가면 또 와, 이제.
아직 한 개 더 봐야 돼.
이제 가면 이제.
지훈아, 어느 쪽인지 맞춰봐.
위에 같은데, 이제
어느 쪽일까? 저 위엔가?
위인가 봐.
어, 오른쪽이다. 아저씨가 손 들면 오른쪽이야. 우와.
인가 봐.
저기야. 오! 우! <laughs>